자, 지금부터 학습지 3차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1번부터 바로 갈게요. 개념은 선생님 수업 시간에 됐었고, 나중에 문제풀이가 끝나면 개념 영상 함수 총정리식으로 해서 올려줄 테니까 열심히만 한다면 선생님이 최선을 다해서 올려주겠습니다. 자, 문제 1번에 보면 오른쪽 그림에서 함수 f가 x에서 y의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기본적으로 1대1 대응이 돼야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그래프에서 1이 4로 갔고 2가 3으로 갔고 4가 2로 갔으니까 3을 어디로 가면 된다? 1로 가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F3은 얼마가 되겠다? 1이 될 겁니다. 자, 그럼 F inverse 3은 거꾸로 3에서 또 출발해서 돌아오는 게 F 인버스니까, 왜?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은 1대1 대응이니까 우리는 여기서 뭐를 찾을 수 있다? F 인버스는 y에서 x로 가는 거죠. 그래서 3은 어디로 간다? 2로 가겠지. 그래서 1 더하기 2입니다. 따라서 1 더하기 2는 얼마가 될 거다? 3이라는 답이 나오겠죠. 맞죠? 자, 2번에 가겠습니다. F inverse A 더하기 F inverse 2가 7이라고 하면 F inverse 2는 거꾸로 오면 4죠. 그래서 우리는 F inverse A가 더하기 4가 7이므로 F 인버스의 A는 얼마가 될 거다? 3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3을 거꾸로 돌아오는 A가 출발해서 뭐가 돼야 된다? 우리는 3이 돼야 되기 때문에 3에서 거꾸로 오는 애는 뭐밖에 없다? 1밖에 없었죠. 그래서 A 값은 얼마가 된다? 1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아니면 선생님이 성질에 의해서 가르쳐줬던 거, 이 부분은 F3은 A인 거니까 F3 1로 가죠. 그래서 따라서 A는 1이라고 풀어도 되겠습니다. 이해되겠지? 자, 문제 2번 봅시다. 또 함수가 주어져 있고 이 그래프는 1대1 대응이 되겠네. 1대1 대응 그래프니까 뭐가 존재할 거다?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가르쳐줬듯이 역함수는 돌아오는 게 F 인버스가 될 거고 F 인버스의 5는 5에서 거꾸로 오니까 4가 되겠지. 자, 그럼 우리는 개념을 총 정리를 배웠으니까 F 인버스의 F는 내 자신과 내 자신의 역함수가 만나 뭐가 만난댔다? 항등함수가 나온댔고 요거는 항등함수니까 3이 될 겁니다. I는 identity의 약자 I가 되는 거고, 자, 이것도 F랑 F 인버스가 만나니까 I의 4가 될 거고요. 답은 4가 바로 나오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원래는 어떻게 푸냐면 하나만 2번만 예를 들어주면 F 인버스의 F3은 하사를 따라가서 F 인버스의 F3이 얼마지? 6이 되겠죠.
이렇게 두고, 따라서 f 인버스의 6을 a라고 두면 f의 a는 6이 되니까 a는 얼마라는 걸 찾는다? 3이라는 걸 이렇게 찾아야 되죠, 사실. 맞지? 그래서 6대는 a 값이 3이라는 걸 찾아도 되는데, 우리는 내 자신과 내 자신의 역함수를 합성하면 교환법칙 성립하면서 항등함수가 된다는 성질을 배웠으니까 우리는 상관없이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겠지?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빠르게 넘어갑시다. 자, 이제 함수 y는 2x 더하기 3의 역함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 선생님 두 가지 가르쳐줬지? 첫 번째, 마지막에 x는 꼴로 정리해놓고 y는 x 대칭시키는 거. 첫 번째 방법은 2x 더하기 3은 y를 x에 대해서 정리하면 2x는 y-3, x는 2분의 1에 y 빼기 3이고, 마지막에 무슨 대칭? Y는 x 대칭을 시키는 방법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y는 2분의 1에 x 빼기 3이라고 했었습니다. 맞죠? 자, 1차 함수는 여러분들이 역함수의 실수만 없다면 조금만 빠르게 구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짱T의 팁이라고 했었는데, 짱T는 어떻게 푸냐고 했었냐면, 짱T가 쌤이죠. 플러스 3, 여기 2가 있으니까 기본의 세팅은 y는 x 잡아놓고 3을 더했으니까 반대로 마이너스 3 잡고 2를 곱했으니까 얼마다? 2분의 1을 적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역함수라는 거는 선생님 항상 얘기하지만 y는 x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관계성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기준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밑에 1번, 2번도 여러분들하고 짱티의 방법을 써보면 x 마이너스 5니까 더하기 5고 2분의 1의 역수는 2. 여기는 y는 x라고 두고 마이너스 12니까 더하기 12 나눠주면 부호는 변하면 안 됩니다. 곱하기 나누기 할 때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된다는 거. 이런 식으로 문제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함수는 금방 끝이 나죠. 자, 그러면 기본 문제 1번 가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함수 f가 x에서 y로 간 함수랍니다. 1번 f의 역함수 f 인버스를 그림으로 나타내라니까, 자, 우린 좀 좁지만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길게 그릴게요, 선생님이. 요렇게. 자, 뭐를 그릴 거냐면 y에서 x로 가는 f 인버스고 y는 3, 4, 5, 6, 그 다음 1, 2, 3, 4. 자, 이 f가 1대1 대응이니까 역함수가 존재할 거니까 거꾸로 돌아오는 거는 3은 거꾸로 4로 돌아오는 거고, 선을 예쁘게 한번 그려볼까? 4로 돌아오는 거고, 오, 좋네요. 그 다음에 4는 1로 돌아오는 거고, 자, 그 다음 5는 3으로 돌아가는 거고, 6은 2로 돌아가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겠네요. 쉽죠? 자, 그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갑시다. 이제 F1은 요 나와 있는 대로 F1은 요 그림 따라가면 4로 갈 거고, F 인버스의 3은 여기 3이 있지. 그래서 얼마로 따라갈 거다? 4로 가버리면 됩니다. 왜 그림 만들어 놨으니까. 자, 3번 같은 경우는 선생님 아까도 얘기했듯이 내 거랑 내 거의 역함수가 만나면 뭐가 될 거다? 항등함수가 될 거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i의 1이 될 거고, 이놈은 1이 될 거고요. 이놈은 i의 3이 될 거니까 뭐가 될 거다? 3이 될 겁니다. 이해되겠죠? 자, 2번 함수 fx는 ax 더하기 2에 대하여 f 인버스의 3은 마이너스 1이라고 했는데, 자, 선생님은 이런 문제를 강조할 때 역함수를 구해서 하는 문제도 맞지만 우리는 1차 함수라서 그게 쉬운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런 거는 역함수에 존재할 때 혹은 성질을 활용해서 문제를 푼다면 f 인버스의 3은 뭐가 될 거다? 마이너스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어떻게 바꿔라? F의 마이너스 1은 3이 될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fx가 ax 더하기 2라고 했으니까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 더하기 2는 3이 될 거고, 마이너스 a는 1이 될 거고, a는 마이너스 1이라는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겠지? 자, 문제 3번도 어렵진 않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한번 성질 써보면 내 자신의 역함수에서 또 역함수를 하면 f로 돌아온댔고, 내 자신의 역함수에서 한 번 더 역함수를 하면 f 인버스가 된다고 했습니다. 즉, 짝수번 움직이면 내 걸로 돌아올 거고, 홀수번 움직이면 한 번만 이라고 다시 인버스가 한 번만 붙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러면 여기는 짝수개로 돌아왔으니까 결국에 F3이랑 똑같은 거고, 이 부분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내 거랑 내 자신이랑 역함수의 합성은 무조건 뭐가 나온다? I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I4가 될 거니까 정리해주면 F3은 2 곱하기 3 빼기 3이므로 3이 될 거고, I의 4는 즉 항등함수니까 4가 되겠죠. 따라서 3 더하기 4는 답이 얼마다? 7이라는 답을 얻을 겁니다. 이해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13번 문제 가겠습니다. 아, 13번이 아니죠. 미안합니다. 4번 문제 가겠습니다.
자, 4번 문제를 한번 보면 우리가 어떻게 풀 거냐면 간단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Fx는 2x 더하기 1이고 gx는 x 빼기 3입니다. 그럼 f의 g inverse x는 ax 더하기 b라고 했죠. 자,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선생님이 접근할 건지 한번 보세요. 첫 번째 풀이 방법은 우리는 여기서 뭐라고 했었냐면 f의 합성의 g 인버스의 x가 있으니까 요거는 f의 g inverse x를 생각을 해보면 이거부터 뭐를 구해버린다? 그냥 g inverse x를 구해버리면 됩니다. 자, 어떻게 구할 거냐? 자, 이놈을 해보면 y는 x꼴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3을 더하기 3만 바꿔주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뭐다? g inverse x. 맞죠? 그래서 우리는 x 더하기 3이 g inverse x니까 f의 자리에 2에 여기 x 더하기 3을 집어넣고 뭐를 한다? 더하기 1을 해주면 2x 더하기 7이 될 거니까 이놈이 ax 더하기 b라고 했으니 우리는 a는 얼마다? 2고요. b는 7이라는 답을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a, b를 구하면 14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좀 다르게 구한다면 f의 g의 인버스의 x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결국엔 f라는 식 x 자리에 뭐를 집어넣으면 돼? g inverse x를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g inverse x를 집어넣어 봅니다. 2의 g inverse x에 더하기 1이 된다는 거죠. 이해되겠니? 그래서 여기서부터 똑같은 방법이겠지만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서 구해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자리가 뭐라고 했냐면 ax 더하기 b니까 한번 비슷하게 넣어주면 이놈도 이제는 여기서 이렇게 집어넣어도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 크게 어려운 거는 없을 겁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답은 a는 2, b는 7이라는 게 나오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한번 생각해보면 이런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선생님, 저는 역함수를 좀 잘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방법을 쓰고 싶습니다 하는 친구들이 아마 F 합성 G의 인버스의 X는 AX 더하기 B가 있으면 G의 인버스의 X는 양쪽에다 뭐를 씌워버리냐면 F 인버스의 합성을 씌워버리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자기는 좀 안다고 뭐 틀린 건 아니니까요. 그런 친구들이 왜 그렇게 풀면 안 되는지를 한번 선생님 적어는 줄게요. 자, 놀리는 건 아니고 F 인버스의 AX 더하기 B입니다. 자, 그럼 이 두 개는 I가 될 거니까 이 부분만 남겠지? 그래서 이 부분이 뭐랑 같다? F 인버스의 AX 더하기 B랑 같습니다.
자, 그러면 g inverse x는 x 더하기 3이고 f inverse x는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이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식들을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는 2분의 1에 ax 더하기 b 마이너스 1이 돼서 a 값하고 b 값을 또 찾아봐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역함수가 존재하고 1대1 대응이 확인되므로, 왜? 둘 다 1차 함수니까 이런 식으로 옆에다가 갖다 붙여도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걸 갖다 붙일 때는 항상 내가 한쪽에도 왼쪽에 붙이면 오른쪽 식이도 왼쪽에 붙여야 한다는 거 꼭 명심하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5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있는데 마이너스 3분의 1x 더하기 2a, 그 다음 a 마이너스 1의 x 더하기 a제곱 빼기 15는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x는 0보다 작다인 범위로 나뉘어져 있답니다. 이때 뭐라고 했냐면 역함수가 존재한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문제는 앞에서 1대1 대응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던 거에서 똑같은 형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왜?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말은 포인트가 뭐라 했으니까 1대1 대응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했으니까요. 이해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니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우리는 뭐가 돼야 된다? 정의가 됐다라는 말은 그래프가 이렇게 중간에 가다가 이렇게 잘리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빈칸이 있으면 그래프 어떤 이런 식의 그래프가 있다고 해도 여기 빈칸이 있으면 치역이 이 자리를 메꾸지 않았고 정의역이 있지만 치역이 메꾸지 않았기 때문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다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왜? 실수 전체는 공역이 실수 전체니까 우리는 치역도 공역 전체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까지만 쓰면 우린 표현법이 어떻게 되냐면 실수가 약자가 R이죠. 그래서 R에서 R로 가는 함수가 된다라는 걸 보통 씁니다. 이해되겠죠? 그럼 이 문제 유형과 비슷한 거는 뭐다? 라고 말을 해주면 우리 이런 문제 있었을 겁니다. 영상을 꾸준히 잘 본 친구들은 아마 기억을 하고 있을 건데, 선생님이 그래프를 이렇게 두 개를 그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었냐면 한 점을 딱 찍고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될 때 혹은 이렇게 돼야 될 때만 1대1 대응이 성립한다 해서 두 개의 나눠진 기울기의 곱들이 뭐가 될 거다? 양수되면은 문제 조건이 성립한다고 아마 했었던 게 기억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문제가 그 문제랑 똑같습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엔 여기 문제에서도 뭐가 돼 있냐면 여기 보면 이런 거죠, 여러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왜 클릭이 안 될까요? 됐죠? 자, 그럼 보면 우리도 결국엔 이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뭐가 될 거다? 마이너스 3분의 1이 될 거고, 요 놈에서의 기울기는 a 빼기 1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우리는 무슨 형태를 띄어야 되냐면 두 개의 기울기의 형태가 앞에서 배웠듯이 1대1 대응이 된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자, x에 0을 넣은 자리가 몇 a냐면 2a가 있을 거고요. 여기도 0을 넣으면 a제곱 빼기 15니까 일단은 2a가 같은 점에서 만났다고 생각하면 이 부분의 기울기는 0보다 뭐한 부분? 큰 부분이니까 0에 넣었을 때 값이 예를 들어 2a가 되면 이 그래프가 음수니까 이 그래프는 이렇게 뻗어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밑에 식도 1차식이니까 이 그래프 모양도 어디로 뻗어나가야 된다? 1대1 대응이 되려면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돼야 된다? 어떤 식으로 돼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자, 봅시다. 이런 식으로 그림이 따라 내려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됐지? 자, 그럼 선생님 이렇게 되는 건 안 되나요? 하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부분이 비어버리죠. 여러분. 이 부분이 뭐가 되어버린다? 비어버리기 때문에 실수 전체에서 성립한다는 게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문제에서 조건이 몇 개가 나온 거냐면 두 개가 나온 겁니다. 왜? 앞에서 써먹은 거대로 우리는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잘 보세요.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 이거죠. 결국에 이미 이 식은 어떤 식이다? 마이너스 3분의 1x 더하기 2a가 만들어졌고 여기가 2a 자리고요. 그러면 이 식도 결국에 뭐를 넣었을 때 0을 넣었을 때 이렇게 내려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뭐가 이루어질 거니까 1대1 대응이 이루어질 거니까. 자, 그럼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 각각의 x에 0을 넣은 자리, 즉 2a는 이 왼쪽에서 내려온 함수값도 0의 등호는 없지만 그게가 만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0을 넣으면 a제곱 빼기 15가 0을 넣은 값들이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 그래야 빈틈없이 만나고 있을 거니까. 그러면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5는 0이고 a 마이너스 5, a 더하기 3은 0이 되는 거지. 따라서 a는 5 또는 마이너스 3인데 답이 이렇게 두 개가 다 되면 좋겠죠. 자, 그런데 조건이 하나 더 있어야 된다고 했죠. 앞에서 1대1 대응일 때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각각 음수이므로 두 기울기의 곱이 뭐가 돼야 된다? 양수가 돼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1과 a 빼기 1의 두 기울기의 곱이 양수. 한번 적어주면 두 기울기의 곱이 무조건 뭐가 돼야 된다? 양수가 돼야 된다고 했던 거 기억할 겁니다, 여러분. 영상 잘 본 친구들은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을 거라고 선생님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1을 먼저 쳐주면 a 빼기 1은 음수가 될 거고 a는 뭐보다 작은 숫자다? 1보다 작은 숫자입니다. 그러면 따라서 이 두 가지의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뭐가 될 거냐면요. 봅시다. 요 조건하고 요 조건을 만족하는 a 값은 뭐가 있을 거다? 얼마다? 마이너스 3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답이 마이너스 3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 선생님 그러면 1대1 대응했던 문제는 거의 똑같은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거의 똑같고요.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을 땐 그래프가 감소 형태가 되거나 증가 형태가 돼야 되니까 이런 식의 문제로 해결했었고요. 여기서 좀 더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가 돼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끊김이 없다. 즉 뭐 수투에서 배우긴 하겠지만 끊김이 없고 이 그래프들이 이어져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 0 부분으로서 그래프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0 자리에서는 한 점에서 꼭 만나줘야 된다는 게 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는 a의 값이 마이너스 3만 된다는 것을 찾았습니다. 이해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실제로 5번 문제랑 6번 문제가 이 지금 학습지에서는 나름 괜찮은 문제면서 조금 난이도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해되겠죠? 자, 그럼 우리 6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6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 S는 n이 1부터 100까지 사이 숫자인데 n은 9의 배수라고 했고, 자, 9의 배수 한번 체크합시다. 자, 그랬을 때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X와 집합 Y는 0, 1, 2, 3, 4, 5, 6에 대하여 함수 f가 x에서 y를 fn은 n을 7로 나눈 나머지라고 정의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fn의 역함수가 뭐하도록? 존재하도록 했네. 자, fn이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이 f라는 식이 뭐가 돼야 된다? 1대1 대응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집합 x의 개수를 구해봅시다. 자, 그럼 집합 s는 일단 몇 개 안 되니까 우리가 한번 다 적어볼까요? 자, S 안에는 뭐가 있냐면 9, 18, 27, 그 다음 36, 45, 그 다음 54, 그 다음 63, 72, 그 다음 81, 90, 99가 되겠죠.
이해되겠지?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여기서 fn이 뭐라고 했냐면 n을 7로 나눈 나머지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값이 얼마다? 2가 될 거고 7로 나눈 나머지는 4, 이놈은 6, 이놈은 1, 그 다음에 45는 7로 나누면 3, 54는 7, 7, 49니까 5가 될 거고 63은 0이 되겠지. 자, 그럼 어쨌든 계속 9의 배수가 이어지기 때문에 이 값들도 계속 반복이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2, 4, 6, 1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x에서 y로 가는 함수면서 1대1 대응이 돼야 된다는 얘기는 공역이 즉 치역이 돼야 되는데, 맞지? 공역이 0부터 6까지니까 우리는 0부터 6까지 되는 이 숫자들 중에서는 최소 한 개씩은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 그러면 선생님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보면 나머지가 0인 애는 63이 있고요. 나머지가 1인 애들은 36하고 99가 있고, 나머지가 2인 애들은 9랑 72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3인 애들은 45, 나머지가 4인 애들은 81, 나머지가 5인 애들은 뭐가 있다? 54 하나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가 6인 애들은 뭐뭐 있냐면 27하고 90이 있습니다. 맞죠? 자, 나머지 1인 애들, 나머지 2인 애들, 나머지 3, 나머지 4인 애들이 18도 있네. 여기는 여기 4인 애들이 18도 있으니까 여기를 조금 지우겠습니다. 자, 18하고 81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최소 한 개씩 있는 애들은 다 가지고 나와야 되겠지. 왜? 0부터 6까지 대응을 시켜줘야 되니까. 자, 그런데 문제는 봐봐 얘들아. 여기에 뭐뭐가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36이랑 99, 즉 나머지가 얼마인 애들? 1로 가는 애들이 정의역 부분에 두 개가 같이 있으면 이 안은 화살을 보냈다고 하면 이들이 1로 보내지기 때문에 뭐가 되진 않을 거다? 1대1 대응이 되진 않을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똑같은 데로 가는 애들은 하나만 있어야 되고 다른 데로 가면서 0부터 6으로 갈 수 있는 애들은 한 개씩은 반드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식으로 계산이 돼야 되냐면 이런 꼴이 되면 안 되니까 여기도 한 가지, 여기는 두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형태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따라서 2의 몇 제곱, 4제곱은 16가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합 x의 개수를 몇 가지가 된다? 이렇게 16가지가 돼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문제들은 1대1 대응의 정의가 1대1 함수면서 정의역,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형태를 따져봐서 나머지들이 어디 생기는지 숫자들을 정리해봤고 1대1 대응을 만들어주고 공역과 치역을 같게 만들어주려면 0하고 0부터 6까지 나온 애들을 한 번씩은 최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예를 들어줬던 것처럼 똑같이 가는 애들을 같은 게 정의역에 있으면 1대1 대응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혹시나 똑같은 거로 가는 애들이 있으면 그게 개수만큼 하나만 적어줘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서 이 문제를 풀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심화 문제가 해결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이해되겠죠? 그래서 쌤이 항상 강조했던 거 역함수 존재한다라는 말은 정의역이 치역이 되고 치역이 정의역이 된다라는 얘기. 두 번째 1대1 대응이 되고 거기서 조금 부가 설명하면 증가 형태냐 감소 함수 형태냐 체크를 하고요. 세 번째는 뭐가 y는 x의 대칭이 형태가 된다라는 거, 그것들을 이용해서 선생님이 잡아줬으니까 꼭 기억할 수 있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영상 또 올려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고생했습니다.